어? 응? 뭐야? 뭐 없는데? 아! 아, 씨발. 아, 개? 우리 왜? What the fuck? 야, 이 개. 아! 뭐. 아, <laughs> 미안하다. 2분이 지나도 시작을 하네? 오버워치 망했나? 하지만 여기서 오버워치를 갓겜으로 만든 마법. 10초 만에 잡혀. 타이밍? 예? 아, 어쨌든. 그치. 게임이다. 아직 오버워치. 씨, 뭐야? 아? 아, 죄송. 진짜 미안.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뭐지? 씨발놈이네. 떨어져, 이 새끼야. 아! 이겼다. 아이, 금쪽이 새끼 애쉬 뺏었어. 아, 나도 금쪽이 짓 하지. 위도우는, 하면 캐리한데? 안 되는데? 아유, 이거 보여주려 했더니. 아, 지금 네트워크가 또 말썽이네? 큰일 났다. 아, 나. 어? 아, 씨발. 수류탄 부셔. 아, 존나 잘하네. 야야야야야. 응, 갈 거야. 어? 알아밥? 어, 내 밥. 아, 야, 이 새끼야. 이 새끼 막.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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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발, 뭐야. 야, 저거.